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아침에는 나눔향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우리가 사는 지구에서는 나와 너, 즉 상대가 있다 해서 상대 세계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자연히 나와 상대는 여러분이 착각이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가 있고 상대에서 둘로 보이니까 남이라는 생각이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배워서 자신도 모르게 남으로 보서 때로는 내하고는 상관없는 분리된 사람인 것이 쳐다도 보지 않고 아예 그들도 보지도 않고 이런 행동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잘못된 교육으로 인해서 그런 건데요. 늘 우리는 하나고 한 몸이란 증거가 내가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 상대방 기분이 달라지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란 증거 아닙니까? 서로 늘 마음에 의해서 에너지는 전달되고 있다. 자, 여기 중요한 말을 제가 금방 했는데 캐치했습니까? 뭘로? 마음으로 에너지가 전달된다. 그러므로 말로 표현해서 하는 건 최소한으로 줄여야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 마음으로 에너지가 전달된다 하잖아요. 그래서 무심에 있으라고 계속 이야기합니다. 무심에서 여러분 이 꼬리만 올리면 그냥 상대방은 저절로 소통이 되고 있어요. 자, 무심은 철저히 다섯 가지 하라는 이유, 목적이 있죠. 자, 무심에 다섯 가지 이걸만 알면 무심 말고 다른 거 안 해요. 무심은 첫째, 분별을 잘하게 해준다. 왜? 전체에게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로 개체가 필요한 걸 알고 하는 느낌에 딱 맞는 분별을 하죠. 그럼 분별을 잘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관계를 잘할 수 있겠죠. 소통을 잘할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해결도 서로 잘하겠죠. 그리고 성취도 잘하게 돼요. 왜? 함께 도와주는 사람들이 막 늘어나서 예, 하기 때문에. 그 무심 하나로 여러분 필요한 걸 다 이룬다고요. 분별 잘해서 소통 잘해서 관계 잘하지, 해결 잘하지, 성취 잘하지. 아니 이거 말고 뭐 또 있어요? 지구에서 이거 말고 뭐가 필요합니까? 그래서 제발 무심 무심 노래 부르고 무심에 있으라고 하는 거야. 오로지 마음으로 다 전달이 된다고. 특히 <laughs> 여러분 몸에서 이렇게 턱 나와서 지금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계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는 움직이는 생명체, 즉 우리의 조상님들, 인연들, 지인이었던 분들이 지금 이 장소에도 함께 계시잖아요.
그래서 먼저 우리 실내반에 계시다가 먼저 이렇게 몸을 바꾸신 화평항님께서 지금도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계신데, 여기서 또 보고 있으면 아니 스승님 말씀하는데 어찌 그렇게 마음으로 분비를 많이 하는지 그게 다 보인대요. <laughs> 그래서 여기 앉아있는 분 중에 아니 저분은 이야기는 안 듣고 뭔 머리를 저렇게 굴리나 이런 게 다 보인다. 그래서 누가 그래 하는지도 다 알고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게 마음에 의해서 전달되는 줄 알고 제발 생각을 내려놓고 편안한 에너지를 보내는 것, 이건 연습하셔야 돼요. 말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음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전달된 거라 나는 그런 뜻에서 안 했는데요. 아무리 해도 소용없어요. 자기 마음에서 이미 나와버렸는데 그 마음의 에너지가 같이 전달된다니까요. 내하고 상관없는 게 아니라고 내가 표현을 잘못했더라도 만약에 여러분이 입꼬리 올려서 밝은 에너지를 마음으로 보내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오해가 생길 확률이 아마 일 퍼센트도 잘 안 될 거예요. 비록 뭐 말을 더듬거나 뭐 앞뒤가 안 맞는 말을 하는 것 같아도 분명히 이분은 뭐예요? 밝은 표정이잖아요. 입꼬리 올라갔잖아요. 끝이 올라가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런데 거기다 대놓고 뭐 오해가 생기고 잘못 전달되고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아, 이 사람이 표현은 제대로 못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잘 지내도록 하는 에너지는 흐르게 하는구나 하고 금방 안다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뭐 말 없는 표정으로 먼저 에너지를 보내는 것, 이게 표현이라고. 이 표현을 먼저 잘 하셔야 돼. 두 번째 소리거든요. 소리는 정말 제가 강조하잖아요. 눈 맑은 선지식을 만나서 그분이 살아가는 모습과 그분이 고마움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표현력을 배워야 된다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것은 꼭 연습하세요 하는 거를 하셔야 된다고. 할 때 제가 또 요령도 일러줬잖아요. 백여덟 가지, 백여덟 개 있는 백팔 염주를 하나 갖다 놓고 백여덟 번만 해보세요. 실제로 제가 일러드리가 법수양님도 이게 중국어 발음이 좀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딱 염주 꺼내서 백여덟 번을 반복해서 연습해서 통역할 때 그렇게 하신 거거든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자기가 분명히 발음이 정확하지 않고 제대로 표현이 안 된다 알고 있는데도 반복 연습을 안 한다. 이거는 상대에 대한 존중이 빠졌다.
음, 상대방 존중하면 아, 이거는 내가 표현에 의해서 상대방에게 불편하지 않도록 연습해야 되겠다고 매우 많이 연습하셔야죠. 그게 상대방을 존재 자체로 충분하게 보고 나는 당신을 나와 같은 한 몸으로 생각한다, 이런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음, 우리가 저 담마 부처님도 그런 말씀하시는 거 기억나죠? 예, 비록 에너지체 회복하고 내가 깨달음을 얻었다 할지라도 언어 구사력은 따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무심해 있고 전지전능한 영일지라도 삼 곱하기 삼은 구 이거는 따로 공부해야 된다고, 배워야 된다고요. 음, 왜? 인간 세계에서 사용하는 약속이거든요. 전지전능한 영이라도 이런 거 다 배워야 된다. 그래서 표현은 배워야 된다고요. 아무리 강조해도 모자란다고요. 음, 첫 번째 표현이 뭐라고? 소리를 내지 않고 밝은 표정, 에너지가 밝게 가는 이 표현을 먼저 연습하시라고. 두 번째, 소리를 내는 표현. 요게 한 쌍이라고요. 그래서 표정부터 아주 밝게 입꼬리 올려서 누가 봐도 그냥 미소가 나오더라. 저 우리 실제로 덕분스쿨은 최고의 표현을 하시는 분이 사실은 한 말씀도 안 하시는 행운님이라고. 행운님. 행운님 무슨 이야기를 딱 해봐서 그냥 싹 웃으면서 하는데 거기서 다 끝나버려요. 무슨 표현을 막 이게 막 말로서 막 하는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상대방하고는 그냥 기분이 그냥 좋아서 그냥 허용하고 수용해서 받아들여 주는 게 막 그냥 전부 다 뭐 감동 감탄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을 뭐 유창하게 뭐 표현했어요. 한 번도 안 했어요. 보면 씨 웃으면서 이렇게 밝은 에너지를 보내서 당신의 말을 내가 수용합니다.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하는 거 다 표현한 거라고요. 그냥 머리를 굴려가 막 이렇게 저렇게 해가 계속 복잡하게 하고 있는 게 이 위에서 보면 다 보여. 그래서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분이 이 도량에 오면 도량이 이제 자꾸 어지러워진다고 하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을 오늘 아침에 잘 체크했을 거예요. 나는 얼마나 무심해 있으면, 쉽게 말하면 생각을 내려놔서 가장 좋은 연이 되어주고 있는지, 그리고 내 표정은 늘 밝은 표정으로 입꼬리가 올라가서 얼굴 자체가 여러분 밝아야 돼요. 막 억지로 막 입꼬리 올리는데 이게 얼굴은 밝은 표정이 아니면 그게 언밸런스라 해서 그런 것을 내 내면에서는 스트레스다 이런 표현을 한 거예요. 자, 아침에 좋은 질문 해준 덕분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되새기게 됐네요. 상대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아, 그런 뜻이 아닌데요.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내가 밝은 표정 입꼬리 올렸을 때는 그 뜻하고 상관없이 좋은 관계의 에너지는 흘렀기 때문에 오해는 안 생긴다. 두 번째 표현, 이거는 반복해서 연습해야 되죠. 백팔 염주를 갖다 놓고 발음이 잘 안 되는 부분 반복하세요. 이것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이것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으면 고맙습니다. 해줘서 고맙습니다. 이런 거 백여덟 번 연습해 보세요. 언제나 척척척 나오게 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